여러분 안녕하세요. 플레이그라운드의 예장입니다. 자, 오늘은 필름 카메라를 가지고 나왔어요. 롤라이플렉스라는 그런 카메라인데요. 이안 리플렉스라고 그러죠. 요번 컨텐츠는 롤라이플렉스 촬영하는 컨텐츠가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카메라는 육십육 사이즈의 중형 포맷이고요. 백이십 밀리미터 필름이 들어갑니다. 이런 필름이 들어가거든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정방향 이 화면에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네, 이렇게 육십육 포맷이라고 하죠. 정사각형의 네모난 사진을 만들어주는 중형 포맷 카메라예요. 굉장히 오래된 카메라고 저한테도 굉장히 오래 있었는데, 어, 계속 요새는 필름 사진을 많이 안 찍어서, 어, 묵혀두고 있다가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이 카메라로 촬영을 한번 해보면 해서 컨텐츠를 만들면 재밌을 것 같아서 오랜만에 이 녀석을 꺼냈네요. 자, 일단 이 카메라는 여기는 화면상으로 우리가 바라보는 부분이고요. 실제로는 이쪽 렌즈를 통해서 뒤에 있는 필름에 맺히게 돼서 사진이 찍히게 되거든요. 여기 위에 보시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위쪽이 셔터 스피드고요. 그러면 셔터 스피드는 이쪽에 있는 레버를 통해서 셔터 스피드를 결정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는 조리개를 이쪽 레버로 조절하게 됩니다. 이 렌즈는 삼 점 오의 조리값을 가지고 있고요. 칠십오 밀리미터 맞나? 네, 플라나 렌즈입니다. 이 카메라는 아직 노출계가 살아 있어서 노출계가 이쪽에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버튼을 이렇게 움직여주면 여기 바늘이 움직이거든요. 이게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 여기를 조절을 해서 노출값을 확인을 한 후에 이제 원래는 촬영을 하는데 이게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이 노출계가 아직 살아는 있지만 제가 사용을 하진 않고요. 다 따로 외장 노출계를 가지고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 필름을 넣어야지 촬영을 하겠죠. 그래서 필름 넣는 거를 일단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밑판에 보시면 여기 화살표가 있거든요. 이 녀석을 옆으로 이렇게 물면 여기가 이렇게 헐거워져요. 이 레버가 위, 앞, 앞으로 약간 빠지거든요. 그러면 이 녀석을 뒤로 제껴서 이렇게 열면 뒤에 필름 넣는 부분이 열리게 됩니다. 이 뒷판을 좀 제거를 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자, 밑에 있는 렌즈를 통해서 여기에 필름에 요런 모양으로 상이 맺히게 되고요. 그리고 필름은 기본적으로 밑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통해서 이 위쪽에 있는 홀더로 필름이 이동을 하게 돼서 다 촬영한 후에는 이 녀석 홀더를 이렇게 레버를 당겨서 이렇게 빼면 이쪽에 있는 이쪽에 필름이 다 모여 있기 때문에 어, 이걸로 현상을 하게 됩니다. 음, 원래는 그러면 다 찍게 되면 필름을 넣었던 이 부분에 이 홀더가 남아 있고요. 이것도 당연히 제가 그 전에 사용하고 남은 홀더고요. 어, 그래서 이, 다시 필름을 재장착하실 때는 밑에 있는 홀더를 레버를 통해서 빼내서 이쪽에 있는 부분으로 이렇게 옮겨 주시고요. 자, 이 필름은 제가 이제 연습용 필름 같은 거를 하나 구했어요. 자, 백삼십오 밀리미터 포맷에 비해서 조금 더 크죠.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필름을 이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잡아주는 부분이 한 개 있거든요. 여기를 밑으로 이렇게 집어넣으셔서요. 그래서 위로 이렇게 쭉 당겨서 필름 홀더, 옮겨놓은 필름 홀더 가운데 홈이 있는데 그 홈에다가 쭉 당겨서 홀더 사이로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 레버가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돌리시면 필름 홀더가 감겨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감겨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쪽으로 갔던 거를 제가 어, 다시 재활용하는 거라서 원래는 이렇게 돌리다 보면 여기 스타트라는 표시가 있어요. 그 표시까지 하시고요. 그 다음에 거꾸로 꼭 항상 돌려주신 다음에 거꾸로 돌, 이렇게 돌렸던 거를 거꾸로 돌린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다시 집어넣으시고, 그래야지 필름 카운터가 제대로 되거든요. 카운팅이. 그래서 원래는 이 상태로 이렇게 닫고 잠궈주고 이렇게까지 하시면 일단 필름이 장착이 되고요. 보통 필름 카메라를 사용하실 때 여기 필름 카운터가 있는데 여기를 일 숫자가 되도록 보통 움직여 주시는데, 이때는 셔터를 웬만하면 제일 빠르게 하고 조리개는 제일 닫을 수 있는 렌즈가 제일 많이 빛이 제일 조금 들어가게 하고, 그 앞에를 막은 후에 셔터를 계속 눌러서 또 돌리고 해서 여기 카운팅을 맞춰주게 되고요. 그러면 필름을 장전을 했을 때 일의 숫자가 오면 이 사진을 찍을 준비가 된 게 됩니다. 이쪽 레버로 초점을 맞추게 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쪽에 셔터 스피드와 조리개를 맞춰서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고 초점을 맞춘 후에 이쪽에 이쪽 버튼이 셔터, 셔터 버튼이거든요. 셔터를 이렇게 누르면 촬영이 됩니다. 어, 초점을 맞추는데 눈이 나쁘거나 하면 불편한 사람을 위해서 여기에 이렇게 돋보기 같은 게 하나 있고요. 그래서 이런 상태로 찍게 되고요. 그 다음에 너무 이 시각이 내려갈 경우에 이제 얘를 올려서 찍어야 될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를 이렇게 밀면 이 뒤에 보이시는 이 부분으로 쳐다보면서 초점을 맞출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촬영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보관을 하게 되고요.
필름이 나왔습니다. 네. 혹시 필름을 많이 안 접해 보신 분들도 있을 수도 있는데 네거티브 필름은 이렇습니다. 일단 네, 한번 빼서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잘 보이실지는 잘 모르겠는데 보통은 여기 라이트 박스가 있어서 거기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루페라 그래서 돋보기 같은 걸로 이렇게 쳐다보고 즐길 수도 있는데, 필름을 안 쓴 지가 너무 오래돼서 제가 그 장비는 지금 다 없어진 상태고요. 어, 밖에서 촬영한 촬영본은 잘 촬영이 되어서 이걸 스캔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오늘은 롤라이플렉스를 조명에서 한번 촬영해 보려고 지금 모델분 모셨거든요. 인사 한번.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근데 아, 문제가 하나 있는 게 그 안타깝게도 결과가 <laughs> 보여드리지 못할 것 같고요. 음, 오랜만에 필름 쓰는 거 굉장히 이 추억이 다시 떠오르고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종종 필름을 사서 써볼 생각이고요. 그리고 지금 저한테 다른 필름 카메라가 몇 개 있는데, 어, 그 중에서 좀 작고 귀여운 카메라를 하나 꺼내서 그걸로 다시 또 필름을 사용해서 찍는 모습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